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어제도 발연기, 오늘도 발연기, 아마도 총선이 끝날 때까지 이 스타카토 발연기는 계속될 듯 보여지는데요. 국힘당 비대위원장 배역을 맡은 한동훈 씨의 발연기가 이제는 더 봐줄 수 없는 수준입니다. 입만 열면 비난과 비판, 오로지 이재명 때리기에 올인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앵무새 한 마리가 매일같이 똑같은 말을 반복해 읽어가며 사람을, 비대위원장을 흉내내고 따라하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될 지경인데요. 한마디로 조두라는 거죠. 제발 앞으로 정치는 사람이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의 상황을 잘 모르는 어떤 외국인 합리적인 외국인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생각해봅시다. 노웅래 의원과 노웅래 의원의 범죄 협의를 쭉 알려주고 이재명 의원과 이재명 의원의 범죄 협의를 쭉 알려주고 둘 중에 누가 국회의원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를 물었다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습니까? 둘 다 감옥에 가야지 왜 국회에 가냐라고 저는 대답할 것 같아요. 이재명 대표는 개인적인 신의도 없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처음에 노웅래 의원의 체포동의안 설명할 때 그 과정을 설명해서 뭐 돈봉투 얘기하고 그랬잖아요. 그거 가지고 저한테 얼마나 뭐라고 했습니까? 뭐 별거 다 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시트콤 찍듯이 부시럭부시럭 하면서 뭐 김남국 의원이었나요 당시에? 그러면서 쇼했죠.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게 없지 않나요? 근데 왜 이분은 태도를 바꾸셨죠? 달라진 거 하나 있어요. 그 이후에 이재명 대표한테 기소된 범죄가 더 늘어났죠. 노웅래 이 의원의 범죄는 그대로고요. 응?
대통령 선거구 협상 관련해서 민주당이 군사 의석도 줄이고 돈도 늘리는 안을 계속 제안하고 있는데 어떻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동안의 취지가 그동안에 있었던 협상을 갑자기 딱 까고 이거 받아라 이런 취지거든요. 민주당 상황이 굉장히 혼탁하고 공마전이 된 건 알겠는데 그래도 생각 좀 하고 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동안의 진행 그대로 다 뭐예요? 민주당이 요즘 결정은 다 이런 식이잖아요. 병립형으로 간다라고 바람 실컷 잡고 다 분위기 잡아놓고 그리고 상황 좀 봐라. 이게 더 이익되겠는데 라고 하루아침에 절대 저놈처럼 이재명 대표는 다 위임한다고 그러고 그분이 결정하면 그 용단을 찬성, 아, 북한인 줄 알았어요. 이런 결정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이상한 결정들과 즉흥적인 결정들이 결국 2024년 대한민국을 그 당에 절대 맡길 수 없다는 확신을 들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22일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놀라운 사실 하나가 또 드러났습니다. 이날 시작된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가 3.1절 가석방 심사에 탈락한 사실이 공개됐는데요. 징역 1년을 선고받은 최 씨가 과연 가석방 대상자로 적절한지 의문이 듭니다. 또 지난 1월 말 MBC가 단독으로 3.1절 특사에 최은순 씨가 포함되어 있다는 보도를 한 바가 있는데요. 당시에 법무부는 그런 사실이 없다고 강력 부인했습니다.
지금 3.1절 특사 관련해서 가석방심사 법무부에서는 언제로 예정하고 있습니까?
수일 전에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행을 이미 했다?
예.
네. 그러면 가석방 명단이 확정이 된 거네요? 법무부 차원에서는?
제가 정확하게 아직 보고는 못 받았습니다만 가석방 심사위원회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대통령 재가는 받아야 되겠지만 법무부 차원에서는 확정이 됐다라고 봐야 되죠.
심사위원회를 거쳐서 그 심사 결과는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대통령의 장모 되시는 최은순 씨가 포함되어 있나요?
포함 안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포함 안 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럼 검토는 하셨나요?
검토라는 부분이 자꾸 말씀을 좀 달리 하시는데 교도소 측에서는 일정 복역기간이 지낸 사람들에 대해서 루틴하게 다 명단을 작성해서 올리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부 다 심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심사 결과 포함 안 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은순 씨가 복역해 있는 교도소 혹은 구치소에서 명단을 예비 명단이겠죠?
예.
예비 명단이겠죠?
예비 명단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일정한
기초 명단이라고 해야 되나요?
형기가 된 사람, 복역기간이 된 사람들에서 루틴하게 명단을 작성해서 교정본부로 보내는 것으로 그렇게 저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자, 그 명단을 뭐라고 칭하든 간에 그럼 그 명단에는 최은순 씨 이름이 있었나요?
예. 그
교도소에서 보낸 명단에.
요건, 가장 기본적인 얼마 복역하면 한다, 거기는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다.
예.
네. 지난달 12일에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가석방 예비회의를 열었고, 그래서 확정을 해서 올렸다는 거잖아요. 맞죠?
그 내용은 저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 당시에 그 관련된 언론에서 법무부에 질의를 했는데 법무부의 답변이 참, 법무부가 이달 말 <clears throat> 심사위원회를 열어 최은순 씨가 포함된 3.1절 특별가석방 명단을 검토 예정이다. 이게 방송사의 내용이었고, <clears throat> 법무부는 대통령 장모는 가석방을 신청한 적도 없고, 법무부는 가석방 추진을 검토한 바 없다. 이게 법무부의 입장이었단 말이죠. 가석방 신청을 본인이 하나요?
이런 경우에 그렇지 않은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아니, 본인이 신청 가능한 가석방이 있습니까? 혹은 본인 가족, 본인 변호인, 저 가석방 시켜주세요. 이런 경우 있나요?
심사를 하는 경우는, 심사 대상에 올리는 경우는 그것보다는 어떤 내부적인 기준이 있어서 그에 따라서
수형자는 해당 수형의 교도소장이 요건이 되는 사람을 예비심사를 해서 올리는 거죠.
저는 그렇게, 예.
본인이 신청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신청한 적 없죠. 신청할 수 없으니까. 맞죠?
네, 신청할 수 없는 일을. 네. 법무부는 가석방 추진을 검토한 바 없다. 소리 올라온 거 맞죠?
법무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서 가석방을 하려고 준비를 했던 것은 아니라고 저희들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날 대정부 질의에서 드러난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은 최은순 씨가 복역 중에도 건강 이상으로 근처에 있는 대형병원을 수시로 들락달락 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이런 사실이 있는지 추궁해 묻자 박 장관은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최 씨가 복역 중인 구치소에서 최 씨가 포함된 가석방 심사 대상자 명단을 법무부로 보내왔다고 확인했는데요. 전날인 21일 법무부는 3.1절 가석방 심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3.1절 가석방 대상자 794명을 확정했지만 최은순 씨는 여기에 없었는데요. 최 씨는 하지만 가석방 심사위원회에 상정된 1242명 가운데 들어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부적격이나 심사 보류에 들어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법무부 장관은 최 씨가 교정기관의 가석방 절차를 거쳐서 법무부 최종 심의 대상에 포함됐음을 인정했습니다. 최 씨가 이 명단에 오른 과정에 대해 박 장관은 일정 복역기간이 지난 사람에 대해서 루틴하게 올린다고 주장했는데요. 다시 지적하지만 징역 1년의 수감자가 가석방 대상이 될 수 있는 걸까요? 대상이 아닌데 3.1절 특사로 가석방 시키려다 방송에 보도되며 서둘러 그 계획을 철회한 게 아닌지 의심되는데요. 물론 이건 저의 합리적인 의심이며 생각입니다. 지난 2010년 법무부는 가석방은 각 교도소에서 엄정한 예비심사를 통과해 가석방 요건을 갖춘 적격자를 1차로 선정한다고 했는데요. 기계적으로 명단을 작성해 올리고 전부 다 심사를 한다는 박 장관의 발언과 완전하게 대치됩니다. 법무부의 심사에 앞서 일선 교도소와 구치소는 가석방 예비회의를 열어 수용자들 가운데 누구를 심사에 올릴지 선별하는 과정을 거친다는 건데요. 최 씨의 선별 과정과 관련해 교정당국 관계자는 최 씨는 고령의 지병이 있고 별다른 물의를 일으키지 않았으며 양호한 교정 등급을 받은 점 등을 감안했다고 말했습니다. 글쎄요. 상습범인데다가 유사한 사건이 아직도 여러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가석방 검토가 가능할까요? 또 수시로 근처의 대형병원을 들락달락했다는 내용이 확인되며 장모사랑 나라사랑의 특혜가 수시로 벌어진 건 아닌지 하는 의구심만 커지고 있는데요. 대체 이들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은 뭘까요? 그냥 내로남불이라고 밖에는 생각이 안 드는데요. 어떻게 이런 자들에게 지배받는 나라에서 살게 된 걸까요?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국가인권위에서 접수된 진정 접수 중에 교도소 관련, 구치소 관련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게 교정시설의 의료처우 관련 진정 민원입니다.
예.
알고 계세요?
예.
굉장히 심각하죠.
예.
예. 그런데 혹시 이런 내용 들은 적 있습니까? 최은순 씨가 지난 6개월간 수감돼 있는 동안 동부구치소에 가까운 대형 병원에 외부 진료를 받았다. 혹시 이런 내용 보고받은 적 있나요?
제가 지금 임명된 지 한 2, 3일밖에 안 되어서 그 구체적인 내용까지 업무 보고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럼 지금 처음 듣는단 말이죠.
수용자들이 아플 경우에는,
아니, 그러니까 처음 듣죠. 지금. 최은순 씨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모르잖아요. 외래병원을.
아니, 아플 경우에는 당연히 외래병원 진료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어땠는지 뭐 그 내용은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습니다.
맞죠? 네. 아, 외래 진료 받은 건 맞는데 어떤 비용으로 받았는지 이건 잘 모른다. 이런 겁니다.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제가 아직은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예.
모르시죠?
예.
그거 한번 알아보십시오. 빨리 알아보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국가인권위원회에 매년 접수되는 민원 중에 가장 큰 민원이 진료 관련된 민원이라고 했습니다. 외부 진료는 하늘의 별 따기고요. 외부 진료는 하늘의 별 따기고 내부에서 의료진을 만나는 것 자체가 2주 걸리고 3주 걸리고 복잡한 절차가 걸리고. 그런데 지금 최은순 씨는 수차례에 걸쳐서 6개월 동안 인근의 대형 병원에 나가서 병원 치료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빨리 알아보십시오. 빨리 알아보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